자, 안녕하세요. 영 유튜브입니다. 일단 오늘부터 말하는 건데 구독, 좋아요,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아씨, 이 형은 진짜.
새해 복 가자, 새해 복. 제발요. 제발 구독과 좋아요 6,000명 되게 해주세요. 제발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발 해주십시오.
내 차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씨, 너무 세게 했어.
아, 내 대가리.
봐봐요. 이것 좀 봐봐요. 저 봐요. 1, 2, 1, 2, let's go.
아, 이렇게 못하냐.
아, 다시, 다시요, 다시. 오, 잠시만요.
아, 이번에 조회수 엄청 조금 나올 것 같다.
봐봐요.
구독도 좀 적고. 재미없다, 이거.
이거 봐요.
야야야. 야, 이거 구독 10명 되면 너한테 나 지금 나 1,000원 쏜다, 너한테. 1,000원 뺄게, 카드에서. 너한테 그리고 1,000원 들어오게 해줄게. 고.
왜? 다시 고!
고! 아니, 뭐하냐. 야, 내가 해줄게. 그거 들고 있어.
나 콜라 먹고.
아씨, 하필 지금 콜라 먹냐? 야, 아니, 나도 한 입만. 오, 맛있다. 왜 드럼 나는 거 아니야? 아, 들어. 무섭죠? 구독 알림 좀 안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 도도도도도도도도. 아씨, 못생긴. 겁나 길어, 대박. 확대한 겁니다, 사실. 편집한 거고요.
아씨!
겁나, 이거 편집한 겁니다.
아씨, 몰라.
겁나 느려, 카메라. 카메라가 실제로 더 빠르네요. 아, 당연히 그런 거 아닌가, 솔직히 말해서.
야, 한번 춤춰봐. 겁나 멋지게.
아시시 가자. 어로레 싱 뽕 아름다운 가자 이까지. 흰이가 순천 골라샤. 그다음 팔짱 이렇게. 예!
태권도 팔짱.
아!
야, 이상한 거 같은데? 약간 뭐 틀린 거 같은데? <laughs> 뭐 틀렸어, 틀렸어. 기합, 기합!
아야! <laughs> 아니, 여기까지. 바이바이.
아, 걔 끝까지 안 해. 폰을 한번 던져볼게.
한번 봐.
아씨, 카메라를 잠깐. 아! <laughs> 아씨, 엉덩이. <laughs> 아, 아.
형, 우리 한번 우리 엄청 멋있게 해갖고.
아, 이거 구독 눌러주면 제가 포고를 하거든요. 저 29립인데 이제 30명이 다 돼가거든요. 근데 그냥 여기서 공약을 다 있습니다.
형, 그거 보면서 하는 거 어떻게 해?
잠깐만. 제가 구독자 50명 되면은, 아, 10명 되면은 제가, 아, 20명 되면은 제가 포고에서 그림자 포켓몬 계량, 아니, 근육몬을 연구소에 보내겠습니다.
외쳐. 은수형 빨리 그거 어떻게 해?
이게 엄청 작죠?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
그렇게 오냐 갑자기 왜?
보는 거?
응?
동영상이야?
응.
동영상으로 하는 거야?
응. 저 확대. 너는
네. 코노가메 니마 도노가메 노마 도로가 뺐다 노 내가 이거 메고 매우 너와 내가 로기도 내거 메고 스네드 없는 게 거메 오
허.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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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하는 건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세요.
어? 오늘 영상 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